주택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드리려고 하는데요. 금리가 계속 동결된 채로 남아있는 상황. 그렇다 보니까 연준 기준금리는 지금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중간에 맞춰지고 있습니다만, 시중에서 집을 살 때 우리가 내는 모기지 금리는 거의 뭐 육 점 구팔, 뭐 육 점 팔에서 육 점 구, 거의 칠 퍼센트 가까운 그런 수준에 지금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주택 구매 심리가 다소 위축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실제 거래량이 좀 줄어들었다. 오히려 지금 집값이 워낙에 거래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집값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 주택 매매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 턴키 글로벌 리얼티의 김효지 부동산 브로커 설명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최근 금리 인하가 임박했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음에도 시장 참여자들의 반응은 조심스럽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Home Buyer Insight 리포트에 따르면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가 지금이 집을 사기에 좋은 시기인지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이며 이 년 전보다 무려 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반면 잠재적 구매자의 오십이 퍼센트는 작년보다 시장이 나아졌다고 느끼고 있으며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집값과 금리가 곧 하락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조건을 기다리며 주택 구입을 보류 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Z세대는 현실적인 부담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주택 구매를 원하지만 자금 마련과 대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응답자의 육십이 퍼센트는 기후변화와 자연재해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는데요. 삼십팔 퍼센트는 이러한 이유로 구매 희망 지역 자체를 변경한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주택 가격뿐만 아니라 거주 안정성과 미래 가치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평균 모기지 금리는 칠 퍼센트대에 육박하고 있으며 기존 주택 거래는 둔화된 반면 신규 주택 판매는 상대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주목할 점은 사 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 내 인구 이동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구 이동의 증가는 팬데믹 이후 고금리 기간 동안 인구의 이동이 현격하게 줄어든 이후로 최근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중서부와 선벨트 지역 등은 인구 유입이 활발한 반면 라스베가스, 피닉스, 시카고 그리고 북동부 대도시권은 여전히 인구가 유출되고 있습니다. 또한 리얼터닷컴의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육십삼 퍼센트의 응답자가 향후 일 년 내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있고 그중 삼십 퍼센트는 오히려 경기 둔화가 주택 구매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즉 경제적 불확실성 속에서도 개인의 라이프스타일과 재정적 준비 상태에 따라 시장을 기회로 보고 있다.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시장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으며 많은 잠재 수요자들이 여러 가지 불확실성의 시기에서 미리 준비를 하면서 시장 진입 타이밍을 주시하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시장의 변화에 준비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지금 설명 들으신 것처럼 어, 미국 주택시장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다는 것, 이것은 가까운 미래를 준비하기에 지금 좋은 시점이 아니냐, 뭐 이런 어, 신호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동산, 특히 이제 주택 부동산에 관련해서 전문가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인구의 이동, 인구 유입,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생각합니다. 그것에 따라서 주택의 수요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고요. 수요 공급의 선이 결국은 가격을 결정하는 것이니까 결국 인구의 이동이라는 것에 있어서 이 주, 주택 부동산 업자들도 상당히 좀 민감한 그런 상황인데, 팬데믹 이후에 도심권에서 이 교외 지역으로 빠져나갔던 사람들이 상당히 있었고요. 그리고 재택근무가 벌어지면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었는데, 그런데 지금 팬데믹이 끝나고 난 이후에 본격적인 인구 이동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 이건 정치적으로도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지금 공화당이 이끌고 있는 주들, 그리고 민주당이 이끌고 있는 주들에 대해서 본인이 살기에 더 좋은 환경, 기업하기에 더 좋은 환경이 공화당이 이끌고 있는 주들이 훨씬 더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더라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뭐 플로리다라든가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주 소득세가 없습니다. 법인세도 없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금이 좀 적고 생활 환경이 좋은 곳들로 옮겨가려고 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게 된다. 기업들, 기업들한테 법인세 왕창 부과하고 이런저런 규제들을 많이 놓고 있는 델라웨어 같은 곳들 떠나라 이거죠. 떠나라. 그래서 지금 델라웨어 지역에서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포춘 오백에 있는 회사들 다른 데로 떠나겠다라고 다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결국 정치적으로 기업하기에 좋은 환경, 자유시장 경제를 얼마만큼 더 보장해주고 인정해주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이동할 수밖에 없더라. 그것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는 이동 자체가 불편하고 힘들었지만 팬데믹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그 이동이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미국 내에서는 그러한 정치적인 환경에 따른 이동, 인구 이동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다. 어찌됐든 간에 위기라는 말 자체가 위기의 기가 기회의 기하고 똑같은 한자를 쓰더라. 결국 경기 침체의 위기의식, 이것은 오래, 오히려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그냥 뭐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이야기다. 준비하시면 된다. 그런데 준비하셔서 곧 기회가 올 것이다. 연준이 이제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하반기 들어가게 되면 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관세에 대한 것이 다 확정이 될 것이고요. 각 나라에 대한 관세가 확정이 되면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연준이 하반기에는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많은 전문가들은 올 하반기에 두 번 내지는 세 번 정도 영 점 이오 퍼센트씩 금리를 내릴 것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금리를 낮출 것이다라는 예상이 있는 가운데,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모기지 금리도 떨어질 수 있는 것이고, 현재 집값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현재 기회를 잘 활용을 하면은 그러면 얼마든지 좋은 주택을 저렴한 가격에 저렴한 이자에 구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근데 한 가지 이제 신경 쓰셔야 되는 거는 준비를 잘 하셔야 되죠. 모기지 이 은행들이 대출을 그렇게 쉽게 안 해줍니다. 대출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졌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준비를 철저하게 잘 하셔야 될 것이고요. 이런 대출 조건들 미리 알아보시려면 전문가들하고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전문가가 됐든 아니면 융자 전문가가 됐든 상담을 하셔서 미리 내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조언을 좀 받으셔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